안녕하세요, 굴까미입니다. 음, 이번 피드백은 오버워치 닉네임 늙은 나무 늘보님이 보내주셨고요. 음, 점수는 이천삼백 점대 골드 구간입니다. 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피드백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처음에는 도라도 공격 윈스턴 플레이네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성질을 띠죠.
적 도착했어.
겐지 온 것 같은데. 겐지 저런 플레이는 진짜 민폐되는 행동입니다. 너무 무리한 행동이에요.
치료가 필요해.
음, 그리고 지금 방벽은 살짝 아쉬운 감이 있긴 하네요.
화물 보위 중. 안타깝군.
쟤한테 잡을 때 깔끔하네요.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위도우가 잘해준 것도 있긴 한데. 어, 근데 방금에는 점프가 조금 깊었어요. 살짝 짧은 점프로 들어갔으면은 겐지를 잡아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영웅은
방벽 전개.
어, 그리고 방금 이 방벽 플레이는 여기 아나 생체 수류탄을 막아주거든요. 근데 만약 이 방벽이 없었으면은 위도우한테 생체 수류탄 들어가서 못 잡았을 수도 있거든요. 로드호그도 있는데. 이런 방벽 센스 플레이는 되게 좋은 습관입니다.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그리고 이렇게, 어, 이 층에 자리 가-, 먼저 잡아주시는 것도 되게 좋은 플레이거든요. 저기 이 층에 자리를 잘 잡지 못하게 하는 거라 굉장히 좋은 플레이입니다.
생성. 안타깝군.
음, 근데 이거는 살짝 무리한 행동이에요. 그냥 바로 뒤로 빼는 게 전 더 좋아 보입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음, 적군의 그 적애들의 시선을 많이 잡고 있어서 화물이 여기까지 막힘없이 오긴 했네요. 음, 그리고 방금 궁이, 어, 어떻게 보면은 잘 쓴 거라고도 할 수 있긴 한데 조금 너무 뭐랄까 너무 위험하게 쓰셨어요. 체력이 두 자릿수 때 쓰셨는데, 음, 살짝 진짜 애, 애들 좀만 더 올라가면은 진짜 플레만 돼도 애들 잘 쏘거든요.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그래서 두 자리까지 내려가는 거는, 어, 너무 각을 많이 보시는 게 아닌가.
방벽 전개.
무기 시스템 제작.
어, 방금 겐지 잡는 플레이는 되게 좋았는데요. 여기 이때 아나를, 아나를 계속 쫓아갔으면 어땠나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보면은 메르시가 힐 주려고 수호천사 타고 왔다가 아나 수면총을 맞고 죽는데, 음, 이때는 계속 아나를 노려줬으면은 만약에 수면총을 윈스턴이 대신 막을 수도 있고 방금 아나를 딸 수도 있는 상황이어서 살짝 아쉽네요. 아, 그리고 말하느라 지나쳤는데, 어, 여기서 방벽이 살짝 빨랐습니다. 요, 이때부터 방벽을 사-, 썼어도 충분했는데 방벽이 살짝 빨랐어요.
안타깝군요.
좋네요. 이분은 윈스턴을 조금 하신 분인지 윈스턴의 이해도가 꽤 있으신 분 같아요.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계속적으로 이 층에 자리 못 잡게 가주시는 게 좋고, 근데 방금에는 어, 여기서 겐지 괴롭히는 것까지 좋았는데 여기다 방벽을 쓰고 여기서 나가지 말았어야 했어요. 그냥 위에서 그냥 계속 찍찍찍 때리던가 뒤로 빼던가 했었어야 되는데 방벽이 깰 때까지는 안전하니까 방금에는 조금 안 좋은 선택이었죠. 내려가는 거는.
저격수다. 조심하세요.
음, 방금도, 방금도 이 층에서 안 내려오는 게 전 좋았, 좋은 선택 같아 보여요. 방금 저였으면은 여기서 얘들이 왼쪽으로 가는 거 봤잖아요. 그냥 궁을 써서 왼쪽에 통로가 있는데 저였으면은 애들 못 나오게 왼쪽으로 가서 입구를 그냥 막고 있었을 것 같아요. 이 겐지를 잡으러 가는 것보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전개.
음, 그리고 저렇게 애들이 이 층에 자리 잡고 있을 때 왼쪽으로 가기보다는 윈스턴 같은 경우에는 왼쪽으로 가도 이 층으로 바로 합류가 가능한데, 아군 같은 경우에는 윈스턴처럼 jump pack이 없어서 이 층으로 해서 가면은 자연적으로 이 층 애들 견제도 되고 또 이 층 자리도 잡을 수 있어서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이 층으로 가는 게 더 좋은 선택입니다.
공격 생성.
제가 화물을 움직입니다.
아니 하나 없군요. 이게 바로 팀워크죠. 안타깝군.
일어나세요.
음,
좀 지나갑시다.
지금 너무 아까부터 지-, 계속 너무 단순한 루트로 가고 있어서 못 뚫는 것 같은데, 방금 솔저나 아나 같은 경우에는 이 층에서 자리 잡고 굳이 화물로 오지 않아도 되거든요.
저기를
이 공격 때 윈스턴 분은 굉장히 잘해주셨거든요.
이성이
뭐 한 삼 거점 때부터 조금 무리하는 경향이 있긴 했는데, 그것도 뭐 그 나름대로 일 킬 정도는 어느 정도 하는 모습 보였으니까.
점수
근데 이 진 거는 너무 어, 자리를 안 잡고 막 싸워서 그렇다 그래야 될까? 제 생각엔 좀 그렇거든요.
이게 우릴 보호할 겁니다.
굉장히 귀찮게 잘하네. 어, 근데 방금은 너무 위험하죠? 어, 이, <laughs> 이걸 살았네. 방금은 너무 무리한 플레이였어요. 겐지를 버렸어도 됐었어요.
생체 지표 정상.
어, 그리고 왜, 음, 방벽을 왜 저기서 쓴 것도 조금 아깝고, 여기서 이걸 먹고 그냥 뒤로 쭉 빠졌어야 됐는데 조금 아쉽네요.
생체 지표 정상.
이, 근데 이 방벽은 저 앞에 있는 이 뭐, 위도 때문에 쓰신 것 같긴 한데, 만약 방벽을 저때 안 쓰고 여기다 썼어도 죽었을 것 같네요. 방금에는 그냥 그 힐, 조그만한 heal pack 먹고 바로 뒤로 빠지는 게, 음, 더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이게 우릴 보호할 겁니다.
방벽, 방벽 같은 걸 잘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방벽을 나, 그냥 빼버리시거든요. 아무 이유 없이. 이 방벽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맥크리를 잡으러 갈 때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만약에 저 맥크리가 저 heal pack을 먹었으면은 만약에 졌을 수도 몰라요.
기분 끝내주는데 치료가 필요해요.
근데 이렇게 방벽을, 방벽이 진짜 중요한 스킬이라 낭비를 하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방금, 방금에는 이 백사십오일 때 앞으로 들어가기보다는 뒤로 빼서 힐을 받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궁을 써, 써게 돼버렸죠? 궁을 쓴 것까지는 좋다고 쳐도 궁을 써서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냥 궁만 채워주는 용도가 돼버려서 음, 이 선택은 안 좋은 선택입니다.
방벽 생성. 생체 지표 정상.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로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위도우가 딜을 잘 못하게끔 잘 괴롭혀주시는 것 같아요.
방벽 전개.
가면 안 돼요. 더 이상 따라가는 건 진짜 위험해요. 음, 이분이 어, 자기 피를 못 보시는 건지 몰라도 조금 뭐더라 그거? 위험한 짓을 많이 하시는데 어, 위험한 짓을 많이 하시니까 또, 또 그것 때문에 죽는 경우도 많이 보이고 궁도 낭비되는 경우가 많이 보여서 그것만 좀 어떻게 하시면은 게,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실험이 더 필요하게. 방벽 전개. 방벽 생성.
참, 위도우도 이렇게 고통받는데 안 빼네.
방벽 생성.
좀 과감한 선택이긴 했는데 어, 결과적으로 힐러를 잘라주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감한 선택이 많이 보이긴 하는데 또 그걸로 인해서 또 안 좋은 선택도 안 좋아 보이는 결과도 있긴 한데 음, 그래도 이렇게 딸피로 돌아오는 경우도 많이 있으셔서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힐러 궁 차이를 만드는 거거든요.
방벽 전개.
너무 무리하는 경향만 좀 없애시면은 어, 많이 덜 죽으실 것 같아요.
방벽 생성.
이렇게 서로서로 힐러가 힐하면 윈스턴 아무것도 못하죠.
이게 바로 팀워크죠.
어, 근데 이분이 어, 이제서야 보인 건지 모르겠는데 공격을 조금 누르고 계세요. 누르고 계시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게 맞지 않는 경우에도 누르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중요한 순간에 총알이 없어서 못 죽이는 경우가 조금 조금씩 보이거든요.
얼마 안 남았어요. 모두 수비에 집중합시다.
어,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은
죄송합니다.
될 것 같아요. 지금 방금 같은 경우에도 겐지가 사, 사는 건 아닌데 겐지를 좀 늦게 잡죠.
승리까지 안 남았. 안타깝다.
지금도 누르고 계시고.
명 동시 처치. 경기 종료.
음, 어, 우선은 총평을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점수 삼 대 일.
어, 제 생각에는 윈스턴에 대해서 이해도가 어느 정도 가지고 계신 분이신 것 같고 또 충분히 좋은 실력을 가지고 있으신 것 같아요. 어, 굳이 고쳐야 할 부분을 뽑자면은 무리하는 경우에 대해서 말할 건데, 음, 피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들어가서 죽는 경우도 있고 또 궁을 아무 이유 없이 쓰는 경우도 보였었어요. 어, 무리를 해서 무리를 한다는 것까지 들어가서 살아 돌아온다면은 힐러 궁을 채워주고 참 좋은 플레이가 되는 건데 거기서 죽거나 궁을 낭비하면은 음, 안 좋은 플레이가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조금 피가 없을 때도 들어가는 너무 무리하는 행동만 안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공격 때는 제가 잘 못 봤었는데 수비 때 공격을 누르고 계시더라고요. 누르는 것까진 좋은데 어, 맞지 않는 경우에도 누르고 있어서 중요한 순간에 총알이 부족하게 되는 거를 간간히 봤어요. 어, 이게 흥분을 해서 그렇게 되는 사람들도 있던데 아니면은 아직 윈스턴에 대해 그 사정거리를 잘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어, 이런 것만 고쳐주시면은 저는 충분히 올라가실 거라 생각해요. 어, 되게 좋은 실력을 가지셨어요. 음, 지금까지 윈스턴 피드백 영상이었고요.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